실투금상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지알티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알티. 자, 이제 처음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최근에 어, 아무래도 딥시크 때문에 엄청난 폭등 보여줬다가 지금 다시 한번 쭉 빠지고 있는데요. 자, 전반적으로 많이 실망하신 분도 꽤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진짜 다시 한번 전고점 넘어가는 거 아니냐. 자, 그래가지고 기대를 많이 하시고 계셨는데, 자, 딥시크 자체가 자, 아무래도 중국에서 조금 개발된 거다 보니까 보안이라든가 다양한 문제 때문에 지금 각국도 전반적으로 차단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대로 딥시크가 끝나는 거 아니냐. 자, 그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절대 그런 건 아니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딥시크 자체가 지금 쏘아올린 공 자체가 뭐죠? 그죠? 어떠한 칩 자체가 고도화되지 않아도 충분히 설계만으로도 굉장히 큰 효율을 낼 수 있다. 여기에 대해서 진짠지 아닌지에 대해서 실제 들어간 비용에 대해서 갑론을박은 있지만 분명히 설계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된 것 자체는 그 누구도 부다, 그 누구도 부, 그 누구도 부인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앞으로 더욱더 추가적인 뉴스 얼마든지 낼 수 있고, 자, 지알티 입장에서는 앞으로 잠재적인 뉴스를 계속해서 주가를 퍼-, 펌핑시킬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하나 가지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요때 보세요. 요때. 요때 왜 올랐나? 자, 이때 올랐던 이 재료가 사라진 거 아닌가? 자, 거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요때 왜 올랐습니까? 그죠? 특징 좀 한번 보시자면, 자, 요때거든요. 자, 다름 아닌, 자, 지알티가 미국의 나스닥의 상장 추진 기대감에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라고 한다는 거죠. 자, 이 날짜가 한 삼월 이십팔일 정도가 돼요. 삼월 이십팔일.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앞으로 이제 시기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때 미리 앞서가지고 물량대 한번 잡아준 상태에서 다시 올린 게 아닌가. 자, 그런 식으로의 주가 흐름도 저는 개인적으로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뻔히 보이는데, 특히나 구름대 자체를 소화시켜주는데, 자, 이렇게 구름대 자체를 점상으로 날려버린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간다는 건 사실상 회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걸 빠르게 잡아주고 나서 지금 구름대 바깥쪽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진짜 미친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는 게 아닌가. 자, 그렇게 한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사실 이 거래대금 터지면서 음봉, 음봉 나오면서 빠지는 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원래는요. 그런데 중요한 건 충분히 모아지는 과정 속에서 급하게 올라온 건 뭐다? 그저 물량을 매집하는, 자, 그런 신호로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 충분히 내려오면서 거래대금 자체가 굉장히 많이 줄고 있는데 좀 있으면 타이밍 오겠죠? 자, 이게 하나당 일주일이잖아요. 그죠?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인데 좀 있으면 이제 이 주, 삼 주, 사 주. 자, 이 주에 삼 주 안에 어떤 타이밍상 이 주에 삼 주 안에 어떤 타이밍상 모습을 한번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고점은 낮아지고 있고요. 자, 저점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대를 충분히 버틴다면요, 얼마든지 폭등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변동폭을 어떤 식으로 대응할까? 자, 거기에 대해서 대응 시나리오를 각자 잘 짜보셔야겠죠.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셔도 자, 이번 달 같은 경우는 한번 제대로 물량대를 완벽하게 잡아준 그런 달이라고 한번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다음 달이 좀 중요할 것 같다. 다음 달 시가 만들어준 다음부터 살짝 빼는 모습 보여주다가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잡아먹어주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그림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저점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고점 자체를 자, 이번에 만들어준 이 고점까지 뚫어주게 된다면 위에는 정말 얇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여기에 수급 분석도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자, 바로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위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직 겨울에 찬바람이 가득하지만 봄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벌써 일월을 지나 이월, 삼월을 보고 있는데요. 시간이 정말 빨리 갑니다. 그죠? 이제 올해 벌써 연초도 지나가고 있는데 아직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본전 탈출, 수익 탈출 하시라고 이번 상반기 계좌 걱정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고 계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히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그런 분들이 아니고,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자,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특히 더 받아보시면 좋으실 겁니다. 지난 십이월 일월 달 말씀드린 종목도 이런 빠른 순환매 장에서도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거둘 수가 있었고요. 이러한 종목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면 안 되겠죠. 자, 상반기 상승 모멘텀 강력하게 있습니다. 지금 세력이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 중이고, 자, 십이 물량까지 같이 포함해서 모으고 있거든요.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 수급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더욱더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월 초부터 매직 신호가 확실히 포착된 만큼 재료와 일정에 따라서 지금 바닥권 다지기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재료와 일정만 최소 네 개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정책 및 업종에 따른 실적 호재와 함께 테마주 중 일 등인 자, 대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습니다. 보통 대박주의 급등 패턴들을 보시면요. 자, 저점 구간에서는요, 소리 소문 없이 잠잠코 있다가 이후에 거래대금 터트려 주면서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해 줍니다. 문제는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금양도 결국은 저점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해주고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는 게 바로 이런 대박주의 특징인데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다시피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런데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고 아무 일이 없는 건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금양 같은 경우도 십일호 실탄 확보를 확실하게 한 다음부터 이차전지 재료 확실하게 뚫어주면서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해줬거든요. 제주반도체는 어떻습니까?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 자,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스멀스멀 거래대금을 올리면서 결국은 폭발적인 시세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큰 폭등을 보여줬죠. 비단 이러한 종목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어반뉴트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조금은 요란하게 위아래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았으나 이때는 거래대금까지 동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못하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충분히 물량 매집을 한 이후부터는 칠백십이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폭등을 다시 한번 보여줬고요. 이번 상반기 이 종목은요. 자, 유보율 대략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에서 백오십억 정도, 그리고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일월에 바닥권 매집 시그널 확실하게 포착을 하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승 재료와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정책 및 업종에 관련된 실적 호재도 준비되어 있으면서, 자, 대선 관련된 호재도 같이 껴있기 때문에 한번 시세만 붙는다고 하면 미친 듯이 날아갈 준비가 돼 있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자, 이십오 년 상반기 최소 두 배 이상 열 배 폭등 주도 테마 다 확인했고요. 자, 업종 호황과 개별 뉴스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확실하니까 더할 나위가 없다는 거죠. 이러한 종목 딱 한 종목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천 개가 넘는 종목들 제가 차트 분석하고 재무 분석하고 해서 겨우 찾아낸 종목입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전부 다 받아가셔가지고 이번 상반기 푸근하게 휴가비와 용돈 모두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육일 팔칠삼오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대박, 대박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받아보시고 자, 어떻게 대응할지 좀 잘 모르겠다, 일정 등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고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러면 그 상태로 오셔가지고 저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렇게 채널이 크고 제 영상 좋아요 많이 눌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많이 드리겠죠. 자, 그런 선순환 이어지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이 종목으로 이번 상반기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수급 분석 보시자면요. 자, 개인 창구 쪽에서 만 육천칠백 그리고 외인 창구 쪽에서 이만 육천 정도인데요. 자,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개인 쪽에서 매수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조금 조금씩 개인 쪽에서 매도를 하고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지금 기타 법인 쪽에서 쉬지 않고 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큼지막하게 들어오고 있는 만큼 자, 이제부터 조금 조금씩 매수 주체가 외국인으로 샀다 팔다 샀다 팔았다 들어가는 만큼 지금도 손바뀜 준비를 조금 조금씩 하고 있다라고 보여진다는 거죠. 이놈들이 줄기차게 어떤 일정 특정 패턴을 보여주다가 자, 이런 식으로 특정 패턴을 보여주다가 자, 어떤 타이밍이 다가올 때 손바뀜을 살살 하면서 자, 이렇게 위아래 좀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잘 지켜보셔야 되는데 특히나 기타 법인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해서 추가, 추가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만큼 굉장히 수상합니다. 기타 법인하고 사모펀드 요 두 개는요, 항상 내부 정보를 가지고 움직이기로 유명한 그런 놈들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놈들도 왠지 이제 좀 있으면 나스닥 그 뉴스 가지고 어떻게든 한번 위쪽으로 해먹지 않을까.
자, 그런 위쪽으로 해먹을 때 방식 자체도 굉장히 빨라요. 어, 이놈들 같은 경우는 자, 순식간에 말아 올려버립니다. 순식간에. 자, 한번 순식간에 말아 올린 상태에서 또다시 점상에 말아 올렸다는 건 뭐냐면요. 이 의미를 아셔야 돼요. 물량을 다 잡고 있다는 거예요. 세력이 물량을 다 잡고 있는 상태에서 점상을 보내도 추가적으로 여기 나올 물량이 없다는 걸 자신하니까, 만약 점상 보내는데 엄청난 물량이 나온다면 어쩌죠? 이 많은 물량을 삼십 퍼센트나 비싸게 본인들이 사주는 꼴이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 안에서도 지금 위쪽을 보낸다는 자체가 꽤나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이 나스닥 뉴스를 어떤 식으로 이용할까, 그리고 이 딥시크 관련 뉴스를 어떤 식으로 응용할까. 자, 이 나스닥 뉴스를 응용한 다음에 위쪽에서 패대기 치는 건 아닌가, 사실 그런 부분까지도 계속해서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주담한테 전화를 해봤는데 받질 않습니다. 내일도 한번 해볼 거고 지속적으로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그래도 이제 이 자체가 엄청 막 시가총액 백억, 이백억 하는 그런 개잡주는 아니다 보니까 나름 아이알이 조금은 성의 있는 답변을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물량대를 완전히 확보한 상태에서 나올 뉴스, 나올 재료들을 잔뜩 머금, 머금고 있다? 그렇다면 이런 부분들은 사실 추가적인 하락대는 어떻게든 잡고 있어야 될 그런 코인, 그런 주식 중에 하나라고 무조건 보여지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특히나 이제 이 구간대 만약에 미친 듯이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요 구간대부터는 정말 의미 있는 구간, 즉 세력 입장에서도 세력의 구간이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도 바로 쌍바닥 잡아주자마자 미친 듯이 올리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라인대, 이 라인대로 온다면 여러분들 정말 강력하게 비중을 실어도 괜찮지 않을까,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번 피보나치 차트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피보나치도 한번 보시자면, 자, 이렇게 고점까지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 자, 최근 들어서 지금 상승 이후부터 눌림이 진행됐으니까, 더군다나 대금까지 터졌으니까 다시 한번 이거 기준이 아니고 요거 기준으로 해본다면요. 자, 잠 삭제를 해주고, 자, 기본적으로 바닥권 대비해가지고 상승 보신다고 하면 지금 추가적인 반등이 육일팔 밑에 쪽까지 지지 받아주고 올라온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반등은 기본적으로 영 점 오에서 삼육오, 자, 여기까지 삼팔이까지는 한번 와준다. 즉 요 가격대만 하더라도 얼마입니까? 요 가격대만 하더라도 순간적인 반등 준다고 하면 요 상승률 대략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십오 퍼센트. 그죠? 그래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지금 매물대도 비어있잖아요. 신기하게. 그죠? 귀신같이 맞아 떨어진다. 그래서 이런 매물대 비어있는 공간은 또 순식간에 돈 쑥 쏟아 올리면은 한 방에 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 타이밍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도 전부 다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면서 제가 대응 자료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지알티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 싹 다 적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셔가지고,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본인 매수매도 대응 전략에 잘 사용하신다면 이렇게 수익 이십 퍼센트는 너끈히 먹을 수 있는 자 그런 종목이니까 꼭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종목 대응 전략지 받아가시는 방법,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육일 팔칠삼오, 자 지알티랑 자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꼭 보도, 꼭 받아보셔가지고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뿐만 아니고 텔레그램 방도 제가 마련해 놓고 있는데요. 자, 문자 발송 참여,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실시간 뉴스까지 같이 하고 있으니까 말씀 하나 드리자면요. 최근에 불안정해진 시장 상황 때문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장중에 좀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한 텔레그램 방 이렇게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장중 시황에 따른 저의 기본적인 견해와 함께 테마별 수급의 선순환, 그리고 그런 테마군에 따른 정보 분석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신다면 모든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매매 대응하는데 정말 큰 도움 받으실 테니까 꼭 들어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비공개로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우측 상단에 점 세 개 누르면요, 이 채널 관리 쪽에 이 초대 링크라고 있습니다. 이 초대 링크를 제가 드려야만 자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이 초대 링크 받으시는 방법은 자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육일 팔칠삼오 공일공 팔삼육일 팔칠삼오로 참여, 참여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꼭 받아보시고 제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신대표였습니다.